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매틱 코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투함, 바로 새로운 케이 이십육 네이비 워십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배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력과 방위산업의 정점이 결합된 미래형 해상 전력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우선 이 함선의 정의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네이비 워십은 차세대 multirole 전투함으로 설계된 신형 구축함으로 해상방어, 대잠전, 미사일 요격, 정찰 등 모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통합형 플랫폼입니다. 기존의 세종대왕급보다 훨씬 더 가볍지만 그보다 더 강력하고 무엇보다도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외부 디자인은 단순히 기능적일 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감각까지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스텔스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선체는 최신 복합 소재와 강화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선체는 유려한 곡선을 그리며 바다 위를 미끄러지듯 이동하고 그레이 톤의 외피는 빛의 각도에 따라 은은한 블루 메탈 컬러를 띱니다. 마치 바다와 하나가 된 듯한 인상적인 실루엣이죠. 전면부에는 첨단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함교 위쪽에는 통합 센서 마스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마스트 하나로 레이더, 통신, 전자전 기능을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별표 별표 자동화 브릿지, 오토매틱 브릿지, 별표 별표입니다. 삼백육십 도 터치 기반의 파노라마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 조타실 내부는 마치 미래형 항공기의 콕핏처럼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워십에는 리드 터치스크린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군용 조작 버튼 대신 터치 인터페이스를 통해 전투 정보, 해상 상황, 무기 제어, 엔진 관리까지 모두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자체 개발한 별표 별표 에이아이 보조 작전 시스템 엔에이알오에스 투 별표 별표가 통합되어 인간 승조원과 에이아이가 함께 함선을 운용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또한 단순한 알림음 수준이 아니라 쓰리디 공간 오디오 기술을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방향성 경보를 제공합니다. 즉, 공격이나 위협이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를 소리만으로도 감지할 수 있는 수준이죠. 대시보드는 디지털 홀로그래픽 기반으로 항로, 적 레이더 탐지, 함대 연결 상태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또한 함정 내부에서는 진동 소음이 최소화되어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 모든 게 한국형 전자식 추진 시스템 케이이피에스, Korean Electric Propulsion System 덕분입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Navy warship은 정말 놀랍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육십 노트, 즉 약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작전 지속 시간은 사십오 일 이상입니다. 이 배는 고속 안정화 추진 모듈을 갖추고 있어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수중 드론과의 연동 기능이 있어 함선이 직접 위험에 노출되지 않고도 수중 감시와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체계는 한국형 수직 발사기 케이브이엘에스 사십팔 셀을 탑재하고 있으며 장거리 순항미사일, 해상 대공미사일, 초음속 대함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여기에 레이저 요격 시스템이 더해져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을 공중에서 즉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방어와 공격 모두 완벽한 밸런스를 이뤘죠. 이 warship의 진정한 강점은 인공지능 자동전투 모드입니다. 적 레이더 신호를 감지하면 에이아이가 즉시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승조원이 단 한 번의 승인만 내리면 모든 무기 체계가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인간의 판단력과 기계의 속도가 결합된 완벽한 조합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Navy warship 한 척의 제작 단가는 약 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칠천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warship은 단순히 군함 한 척이 아니라 바다 위의 전략 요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투 능력, 정보 수집, 자율항해까지 모두 가능하기 때문이죠. 판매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첫째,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으로 인한 인력 절감. 기존 함선의 절반 이하의 인원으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둘째, 세계 최고 수준의 스텔스 성능과 에이아이 전투 시스템. 셋째, 탄탄한 내구성과 에너지 효율성으로 유지비를 대폭 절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친환경 설계로 탄소 배출을 육십 퍼센트 이상 줄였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기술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 해군 기술을 선도하는 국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육 Navy warship.